수육이? <laughs> 아씨 뭐야 이거 개꿀? 개수는 늘었는데 회복 속도가 느려.
오랜만에 들어도 숨소리는 역시.
아유 감사하죠 냥냥님. 숨소리가 왜요? 왜?
이판 벡터맨 하실.
왜? 아니 총 뭐 없어? 이유 있잖아 이유. 제목을 생각하고 얘기한 거야 지금? 뭐야? 안 보여. 아. 와, 네 방 맞는데 안 죽었어. 아, 컴마왕인가? 어떻게 네 방 맞고 안 죽을 수가 있지? 이건 웬 똥이야.
벡터맨으로 잡고 그 전대물 포즈 취하면 잼나겠다. 큼크.
아니 벡터맨 이유 있어? 벡터맨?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 포즈인가요 이거? 벡터맨 포즈가 이거였나? 뭐야? 와, 역시 갓벡터. 벡터라 잡았다 진짜.
그거 말고 그 무슨 무슨 맨 하면서 포즈 취하는 거 있잖아 키키을.
나 뭔지 몰라요. 8358 저 19살이라서.
여러분 보셨죠? 벡타 이기는 총.
아, 벡터 이기는 총? 아, 좀 재미를 끌만한데요. 아, 뭔가 좀 약한데.
대장 신조어 잘 알겠네 구렁. 19살이니까.
어우, 잘 알지.
문제 2. 자만추 2. 오저치고 맞춰보시오.
오조치고는 뭐야? 자만추 나는데?
오늘 저녁 치킨고. 히읗.
아, 에바다 진짜. 에바다. 진짜 에바였다 이거는. 그래, 별다줄 진짜. 어? 내가 할 말 해주네 별다줄.
자만추는 자장면에 만두추가 오저치고 오늘 저녁 치킨고.
어, 뭐야, 왜 알아?
실제로 10대들이 쓴다고. 내 친구 선생님인데 들었다고.
아직 그 활성화된 그 아니야 그게 아직.
하보토가 뭔지 알아.
하보토는 뭔데? 저 토는 토미건일 것 같은데? 나만 그래? 주랑 다른 거 쓰나?
하루 한 번 보는 토미건.
하루 한 번 맨날 보는 토미건 아니에요? 아, 나 토미건을 최근에 쓴 적이 없는데 겁나 많이 쓴 것 같아 느낌은.
하이 보급총 토미건.
우리 방에서 자만추는 자연스럽게 10,000원 추가인데? 난 그래 배웠거든.
자연스럽게 만두 추가. 킁킁.
10,000원 10,000원 만두 말고 10,000원. 자연스럽게 10,000원 추가.
BTS 알지? 방탄소년단 8380
아마자 유튜브에 내 클립 나오니까 기분 엄청 좋더라. 맨날 딸 거야 클립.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팬아트 그려주시면 영상 맨 뒤에 나올 거예요. 이제 outro를 팬아트로 하려고요.
이 총 왜 안 써요? 거르는 이유 좀.
에미사보다 지금은 벡터 아니겠어?
벡터 버리고 M24 후면 14,000원.
아니 에미사는 자주 보잖아요. 벡터 보고 싶지 않아요? 아,
이모트 이름 생각났다.
이러면
우주방위대 포즈였어. 킁킁.
막을 방법이 없는데? 어? 이러면 내가 벡터를 쓸 명분이 없어지는데?
뮤턴트 그거 제목 보급형 고급총 갈 거야.
야, 내가 보급 때문에 참는다 너. 보급 어디 갔어? 뭐야? 아, 저기 있구나. 에미사가 어디 쪽에 있었지? 이 집이었나? 여기였나? 이 집이었... 너 좀 맞자. 맞을만 했다 인정? 여러분? 에미사가 저쪽이었나 여러분? 저 마을이었나? 에임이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 어그가 좋은 거예요. 어그가 여러분이 안 써서 그래. 어그 겁나 좋아요. 아, 저 보급 못 먹게 가도 되겠는데? 아, 여기겠다. 여기 탁잡이겠다. 어, 뭐야 씨. 오, 씨. 여러분, are you ready? 아, 먹을까? 1분 50초 시간 있는데? 아, 씨.
Are you ready 히앗 쉬어트.
아이고, 민주님, 잠시만요. Are you ready? 아, 아니 민주님 14,000원 동큰 응원 감사합니다. 애답이나 MKS 아니면 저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데? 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잠시만, 잠시만. 언덕에 사람 있어. 잠시만. 내가 있던 곳 사람 있어. UH 세웠어. 나 보여 지금 저기. 사람 보여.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와, 나 저거 봤다 그 와중에. 와, 대박 인정? 역시 컴퓨터는 컴마왕. 왜 저기 세우지?
진짜 가까운 건 못 보면서 원전 왜 이리 잘 보는지.
와, 미친.
노안, 킁킁.
핵이야 얘. 말 안 돼 이거. 여러분 자식. 왜 9명 남았냐? 아, 이 판도 핵판인 것 같은데?
산옥도 아니고 사람 수가 이게 뭐냐?
좀 사리면서 해야겠다. 아, 간지러워. 아, 씨. 샤워 했는데?
샤워 니은 물칠 이은.
샤워. 뭐야? 뭐? 보여요, 여러분? 나만 안 보여? 레이더 아닌데 여기서 맞추려면.
화장실 파우더 룸 와이파이 설치 완료. 노트북 다이 재설치, 에어 매트리스 재설치.
와, 앉아서 피했어.
오늘 등짝 두 대로 넘어감.
죽었다, 옆에서. 옆에서 두 방으로 죽었어. 어, 아닌데? 살았네? 이쪽에도 스르륵이 쐈었거든요. 핵인 것 같은데? 핵인 것 같아. 느낌이 핵이야, 여러분. 스르륵이 쐈었는데, 어디? 예라이 야 0.200? 쟨 것 같은데, 아까 계속 나 째던 애. 죽은지 모를 거야, 얘 안에 있는 애. 스르륵 소리가 있었는데, 이거 뭐 차 타고 저로 올라갔나? 내가 안 본 사이에? 아이씨, 저게 안 맞는다고? 어?
여기네 라스트.
진짜 어그는 첫발 꼽히면 다 꼽히네. 사기초.
우후! 빠바! 우후! 야, 이 판을 시켜 먹네. 어? 보셨죠 여러분? 어그. 짱. 어그는 진짜 반동애들에서 배율연사도 쉬워. 배율연사도. 와. 내 쪽 정확히 보고 오죠? 내 쪽 정확히 보고 내리죠? 어디 있을지 알 턱이 없는데? 어? 또 돌린다고? 어, 맞았네 저방. <laughs> 뭐야? 어, 나 뭐야? 나 끌어치기 한 거 맞았네? 나 그냥 쐈는데? 아, 파이팅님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돌리고 싶어 하기에 돌아가는 거라도 보여드립니다. 이제 없어요.
와, 피 남은 거 봐. 방금 여기서 이상한 거 느끼신 분 여러분. 여기 봐봐. 쏘고 나 그 다음 째는 거 봐봐 여러분. 줌으로 째는 거 봐봐. 여러분 봤을 때 보여요 여러분 이거 방금? 나 지금 헤드 맞았거든요 저거에. 시야 보는 거 봐봐 이거. 지금 들어와가지고. 거리 때문에 내가 째는 거 보이지도 않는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고? 어, 이거 맞았네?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누가 봐도 핵이죠? 알고 있죠 지금? 딱 봐도? 알고 들어왔죠? 어디 있는지 알죠 지금? 딱 봐도? 지금 쏘죠 여러분?
핵쟁이 정의구현. 어디 잡지? 아, 이 사람 잡나? 얘가 왔었지 나한테. 그냥 왔으면 나 위험했을 텐데. 아, 저 빈틈 노리고 쏜 거네. 하지만 와, 잠시만, 나 쏜 거 다시 보자. 나도 600연사를 거의 안 해서.
이게 더 핵 같은데, 퉁크.
그니까. 뭐지? 알아서 하세요. 와, 수류탄 겁나 잘 던졌네. 안 피했으면 죽었네, 이 아저씨. 와. 와, 어? 아, 제가 신고가 안 되네요, 여러분. 저도 신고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신고가 안 돼요.